뭐 저한테 이제 주식 투자 관련돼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어, 주변 분들한테 저도 이제 뭐 설명을 해드린 게 좋아서 막 열과 성의를 다해서 얘기를 해드리면 끝에 가면은 그래서 뭘 사야 되는데 라고도 다들 그러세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종목 투자에 대한 그런 미련을 좀 많이 못 버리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신용관리라는 거는 남한테 빌린 돈을 잘 갚았다는 얘기거든요. 어, 예를 한번 들어보죠. 여러분들한테 두 친구가 있는데 두 친구 모두 백만 원씩 빌려갔습니다. 근데 한 친구는 약속한 날짜에 제때 갚았고, 두 번째 친구는 차일피일 미루다가 겨우겨우 겨우 어렵게 그것도 나눠서 갚았습니다. 어, 다음에 또 두 친구가 돈을 빌려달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누구한테 돈을 빌려주시겠습니까? 어, 신용이라는 건요, 우리의 일상생활을 수치화해 놓은 것 뿐이거든요. 은행에서도 신용점수, 뭐 신용평가를 한다는 게, 어, 우리들의 일상생활을 그냥 서류로 만들어 놓은 것 뿐이에요. 그래서 항상 신용관리를 잘 해주셔야지만 여러분들께서 금융상품을 항상 유리하고 좋게, 어, 사용할 수가 있으신데요. 신용관리는 뭐 이렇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냥 여러분들께서 갖고 있는 주거래 계좌에다가요, 자동이체를 다 걸어 놓으시고 내가 매달 빠져나간 금액이 얼마인지 파악을 해 놓으신 상태에서 충분하게 여유자금을 넣어 놓으시면 신용관리는 그걸로 끝입니다. 저도 책을 쓰게 되면서 신용관리 관련돼서 책자를 많이 찾아봤는데 저자마다 생각이 좀 틀릴 수는 있겠지만 용도별로 금액을 쪼개서 여러 개 계좌에 나눠서 입금을 해놔라 이러신 분들도 꽤 있으신 걸로 봤어요. 근데 요거는 잘못하시다가는 연체를 유발할 수 있으셔서, 어, 여러분들 신용 저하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자 납부라든지 신용카드 대금이 입금이 안 되면 안내 전화를 드리는데, 음, 잘 내셨다가 이렇게 연체가 되신 분들을 보면은 계좌를 여러 개를 운영하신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자기는 마치 잘 입금해 놓으셨지만, 어, 정작 다른 계좌에서 빠져나가야 되는데 다른 계좌에 입금해 놓으신 거죠. 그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 여러분들 신용에는 어느 정도 영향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에 뭐 에이아이 시대다, 뭐 사 차 혁명이다 이러지만 결국에 돈을 빌려주는 심사는 사람이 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런 작은 것들이 계속 쌓이다 보면 여러분들이 금융상품 이용하실 때 한도라든지 금리에 불이익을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단순한 자동이체만으로도 여러분들 신용관리는 충분히 할 수가 있으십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금융상품을 한번 좀 세분화를 해볼 필요는 있는데요. 어, 저희가 투자한 원금에 한해서만 손실을 볼 수 있는 걸 증권이라고 하고요. 어, 원금을 초과해서 이 손실을 볼 수 있는 걸 파생상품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 요 두 가지를 합해가지고 이제 금융투자 상품이라고 하는데, 대부분 우리 개인들이 투자하는 건 증권 종류죠. 대표적인 건 주식하고 이제 채권 종류인데, 이 두 가지만 이용해서도 시간의 복리 효과를 이용해서 철저한 투자 원칙만 있으면 돈을 벌었을 겁니다. 근데 대부분 그렇지가 못했죠. 솔직하게 말해서. 왜 그랬냐 한번 생각을 해보니, 개별 종목에 너무 몰빵 투자를 많이 하신 거죠. 그리고 가격 변동성에 대해서 이겨내지 못하셨던 건데, 어, 이런 것들을 요즘에 좀 많이 해결해 줄 수 있는 상품이 나왔습니다. 그게 바로 이티에프인데, 이티에프는 요즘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이용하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펀드와 주식의 장점들만 모은 거거든요. 그래서 펀드는 투자를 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할 수가 있고, 주식은 바로 그냥 이렇게 실시간으로 거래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이 두 가지의 장점을 모아서 만든 상품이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같은 개인 같은 경우는 이 주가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전혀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예, 그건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어, 그만큼 또 그렇다고 심적으로 단련되지도 못했고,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함으로써 자연스럽게 분산 투자가 할 수 있는 이티에프를 통해서, 어, 장기간 투자를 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뭐 증권사의 마케팅이라든지 이런 개인들의 수요가 맞아 떨어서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ETF 규모가 백오십 조로 증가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어, 이 이티에프를 활용해서 투자를 하시는 게 개인 투자자한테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저한테 이제 주식 투자 관련돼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어, 주변 분들한테 저도 이제 뭐 설명을 해드린 게 좋아서 막 열과성의를 다해서 얘기를 해드리면 끝에 가면은 그래서 뭘 사야 되는데 라고도 다들 그러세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종목 투자에 대한 그런 미련을 좀 많이 못 버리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삼성전자가 이제 뭐 구만 원 가까이 올라오는데 아직도 물리셨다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오만 원대까지 가면서도 얼마나 심적 고통이 많으셨을 것이고, 또 이제 중간중간에 또 기다리지 못하고 또 손실을 보고 이제 또 파신 분도 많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음, 투자를 할 때는요, 딱 세 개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주식 투자를 하실 때 제가 이티에프하고 캔들 차트하고 이동평균선 요 세 가지만 얘기를 드리거든요. 이티에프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종류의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근데, 어, 다른 이티에프는 시작하지 마시고, 만약에 초보자시라면, 어, 국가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투자를 먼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삼성자산 운용에서 하고 있는 코덱스 이백이라는 게 있고, 미래에셋 운용에서 하고 있는 타이거 이백이라는 게 있거든요. 요런 거부터 조금 시작을 해보시고, 만약에 우리나라가 뭐 마음에 안 든다, 그럼 뭐 이제 미국 지수를 추종하는, 어, ETF 상품도 우리나라에 상장도 돼 있고, 요즘에 또 해외 투자도 아주 쉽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이티에프를 통해서 직접 투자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어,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이제 많은 지표들을 공부를 강제적으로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이용해서 좀 이렇게 악의적으로 돈을 버시는 분도 많은데, 어, 보조 지표는 딱 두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캔들 차트하고 이동평균선만 아시면 되는데요. 캔들 차트는 말 그대로 뭐 차트를 보게 되시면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표시가 돼 있잖아요. 이 막대기 하나에는 어, 시가와 종가, 고가와 저가가 표시가 되거든요. 내가 살려는 주식이 오늘 하루, 일주일 동안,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어느 정도였는지는 알아야 되니까 이 캔들 차트 보시는 방법만 아시면 되고요. 만약에 캔들 차트가 어떤 모양일 때 상승, 주가가 상승할 거다, 하락할 거다, 이런 것들은 필요가 없으세요. 그냥 가격, 네 가지 가격만 아실 정도만 공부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는, 어, 그 주식의 가격이, 그러니까 주가죠. 주가의 마지막 종가를 평균을 한 건데요. 어, 제일 대표적인 게 이십 일 이동평균선일 거예요. 그래서 주식 같은 경우는 영업일수로 이제 증권사에서는 이제 영업하는 일수를 영업일이라고 하는데, 한 달이 이십에서 이십이 일 영업일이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다 그러면 이제 한 달간의 그 주가 움직임인 거고, 그 다음에 백이십 일이면 육 개월, 뭐 이백사십 일이면 일 년, 사백팔십 일이면 이 년 정도의 주가의 평균 값인 거예요. 그래서 그 선들이 내가 투자하려고 하는 종목의 평균 값이기 때문에, 어, 이 이동평균선보다 주가가 아래 형성됐을 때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거를 한번 원칙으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많은 투자자들이 주가가 올라갈 때 사시고 주가가 떨어질 때 파시는데, 좀 반대로 하셔야지 이제 주식, 효율적인 주식 투자가 되실 것 같아요. 그 세 가지 ETF, 캔들 차트, 이동평균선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